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오늘 정용준 원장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CS한방병원 정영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체외충격파 치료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는 근골격계 질환의 중요한 보조적 치료 방법 중 하나인데요. 2005년도에 비급여 항목으로 인정된 이후 현재 많은 의료기관에서 사용되고 있죠. 그 치료 적응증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논란이 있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깨의 석회성 건염이나 족저근막염, 테니스 엘보와 같은 질환의 단순한 통증 완화 목적을 넘어 최근에는 손상된 조직의 재생과 회복을 촉진하는 혁신적인 치료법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발기부전, 신경학적 질환 등에 이르기까지 적응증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죠. 체외충격파 하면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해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그 처음 사용은요, 1980년에 비뇨기과에서 요로결석을 분쇄하기 위한 목적이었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이런 요로결석 치료 부작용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근골격계에도 충격파가 여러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결석 치료에 사용된 충격파는 물리적 힘이 역학적 힘으로 작용되어 효과를 나타낸 것이라면 근골격계의 경우는 충격파의 물리적 힘이 세포 내에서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조직의 치유에 관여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체외충격파 치료 원리를 보면요, 고에너지 음파가 손상된 조직에 미세한 스트레스를 가해서 새로운 세포 생성을 돕고 손상 부위의 치유를 가속화시킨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우리 한방에서도 비슷한 치료가 딱 떠오릅니다. 부항, 그러니까 자락요법이죠. 그리고 침자극 역시 일정 스트레스를 주고 조직 재생과 회복을 촉진시키는 원리잖아요.
그렇죠. 체외 충격파 치료는 크게 두 가지, 그러니까 집중형 또는 초점형이라고 부르는 체외 충격파와 방사형 체외 충격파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네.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하는 것은 방사형 체외 충격파인데요. 뭉친 근육을 풀어주거나 한 번에 넓은 부위를 치료하기에 적합하죠.
반대로 방사형 타입은 병변 부위에 도달하기 전에 피부 표면에 넓게 퍼지는 특징 때문에 깊숙한 부위의 병변에는 침투하기가 다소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방사형에 비해 집중형 체외 충격파는 한 곳으로 충격을 집중시켜 족저근막염이나 테니스 엘보, 슬개건 건염 등 힘줄이나 인대 손상 등을 치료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데요. 급격히 증가한 충격파의 최대 에너지는 피부에서 12cm까지 깊게 흡수될 수 있는 반면 상대적으로 피부와 연조직에는 낮은 에너지가 통과하기 때문에 기계가 닿는 부위의 손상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체외충격파는 기계로 하는 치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계 성능에 따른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당연히 좋은 기계에서 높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실제로 체외충격파 기계들 간의 성능 차이가 꽤 큽니다. 집중형 체외충격파로 좋은 결과를 보이는 힘줄과 인대의 손상에 단순히 방사형 체외충격파 치료만 하는 경우에는 아프기만 할 뿐 효과를 보기 힘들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병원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방사형 체외충격파 기계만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 CS에서는 집중형 체외충격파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자, 그것도 그냥 집중형이 아니라 충격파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독일 도니어사의 에어리스라는 최상위 기종이라고 들었습니다.
충격파계 에르미스, 네, 맞습니다.
네.
이 독일 도니어사는 세계 최초로 체외충격파를 개발하여 임상에 적용했던 검증된 회사이고, 에어리스 모델은 안정성과 효과 면에서 최신의 넘버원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집중형 타입에서 한 단계 진화해서 에너지 침투 깊이를 조절하는 스마트 포커스 기능이 적용되어 다양한 적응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역시 이름값을 하네요. 자, 그렇다면 충격파가 뼈와 연골 그리고 조직의 재생에 미치는 기전과 효과는 많은 연구로 확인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충격파가 지속으로 미세골절과 혈종을 형성하고 부분적인 골세포 괴사 등을 유도해서 신생골과 조직의 형성이 자극된다는 연구도 있고요. 최근에는 충격파가 연골의 퇴행성 변화를 줄이고 연골과 골 재생을 촉진시킨 동물실험 연구가 있었는데, 이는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충격파의 치료 가능성도 열어준 것이죠.
충격파의 또 다른 중요한 치료 기전 중 하나는 조직 재생 효과잖아요. 자, 이와 관한 연구도 있죠.
그럼요. 충격파 시행 후 아킬레스건 골 접점 부위의 신생혈관의 증가도 확인되었고요. 또 충격파가 세포막의 여러 수용기를 자극하여 줄기세포 증식과 조직 재생을 유발한다는 최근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더불어 충격파는 신경 손상에도 효과적이어서 축삭 절단술 후 체외충격파 치료가 축삭 재생을 향상시켰다는 연구는 향후 말초신경 손상 및 관련 질환의 체외충격파 치료가 널리 활용될 단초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체외충격파가 골절 회복을 촉진하고 골다공증 환자의 뼈 강도를 개선하기도 하고요. 또 손상된 힘줄이나 인대, 근육의 회복뿐 아니라 신경 손상 부위에서 신경의 회복을 돕고요. 신경 손상에 의한 만성 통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재활 영역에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미 실제로 그렇게 활용하고 있겠죠.
체외충격파 치료는 기존 치료법이 가진 한계를 넘어 새로운 의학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환자 몸이 가진 자연 치유력을 자극한다는 점에서 한의학과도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추가적인 연구를 통한 적응증의 확립이 필요하겠지만 이미 피부, 심장, 비뇨기 계통으로 사용 범위가 넓어진 것처럼 근골격계 질환을 넘어서 현대보다 더 다양한 분야에서 체외충격파 치료가 새로운 적응증으로 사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정영준 원장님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도 인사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